2024년 초 한국의 KF-21 전투기를 바라보는 국제군사시장의 공기가 완전히 달라졌다. 그동안 KF-21은 한국 공군의 노후 전력을 대체하기 위한 45세대급 국산 전투기 정도로만 인식돼 왔다. 하지만 서방 군사 전문 매체들이 잇따라 KF-21을 집중 분석하기 시작하면서 이 전투기의 위치는 단순한 국내 사업용 기체에서 글로벌 수출 시장의 강력한 변수로 급격히 이동했다. 특히 미국과 유럽의 시선 변화는 이전과 차원이 다르다. 이제 KF-21은 단순히 싸고 무난한 전투기가 아니라 기존 질서를 흔들 수 있는 새로운 선택지로 거론되고 있다. 서방 군사 분석가들이 공통적으로 주목한 지점은 KF-21이 차지하고 있는 미묘한 포지션이다. 완전한 5세대 전투기인 F-35와 정면으로 경쟁하지 않으면서도 기존 4세대와 45세대 전투기들을 단숨에 압도할 수 있는 성능과 가격 구조를 동시에 갖췄다는 평가다. 이 지점이 의미하는 바는 단순하다. 지금까지 전투기 시장은 두 극단으로 갈려 있었다. 하나는 매우 비싸고 운용 제약이 많은 최상위 기체, 다른 하나는 비교적 저렴하지만 기술적으로 한계가 뚜렷한 기체들이었다. KF-21은 이 틈새를 정확히 파고들었다. KF-21은 쌍발 다목적 전투기라는 기본 설계에서부터 수출을 염두에 둔 기체다. 반반 엔진 기체보다 생존성이 높고 장거리 작전과 고위험 임무에 적합한 구조를 갖췄다. 여기에 최신 항전 장비와 네트워크 중심전 개념이 결합되면서 단순한 요격기나 방공 전투기가 아니라 현대 공중전의 핵심 플랫폼으로 기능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다. 이 점은 북한과 중국을 동시에 억제해야 하는 한국의 안보 환경에서 나온 결과이지만 동시에 중동과 동남아, 일부 유럽 국가들이 요구하는 조건과도 정확히 맞아떨어진다. KF-21이 처음 시험 비행에 성공했을 때만 해도 해외 반응은 조심스러웠다. 기술적으로 완성도가 높다는 평가는 있었지만 실제 전력화와 양산, 그리고 장기적인 업그레이드 가능성에 대해서는 물음표가 붙어 있었다. 그러나 시험 비행이 누적되고 무장 분리 시험과 공대공 유도탄 발사 시험까지 순차적으로 성공하면서 분위기는 달라졌다. 더 이상 개념기나 시제기가 아니라 실제 작전에 투입될 수 있는 실전 플랫폼으로 인식되기 시작한 것이다. 특히 서방 전문가들이 인상 깊게 본 부분은 KF-21의 단계적 진화 전략이다. KF-21은 처음부터 모든 것을 한 번에 완성하려는 전투기가 아니다. 초기 양산형은 제한적 스텔스 특성과 강력한 센서 융합 능력을 바탕으로 45세대 전투기의 정점을 노린다. 이후 단계적으로 성능 개량을 거치면서 완전 스텔스급 전투기로 진화한다는 명확한 로드맵을 갖고 있다. 이 접근 방식은 비용과 리스크를 동시에 관리하면서도 장기적으로는 상위 세대 전투기로 도약할 수 있는 현실적인 해법으로 평가받고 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KF-21이 단순히 성능만으로 평가받고 있지 않다는 점이다. 국제사회는 이 전투기를 통해 한국 방위산업 전체의 방향성을 읽고 있다. 기체, 설계, 항전 장비, 무장통합, 소프트웨어까지 대부분의 핵심 요소를 자국 기술로 통제하려는 시도는 한국이 더 이상 조립과 통합에 머무르지 않겠다는 선언으로 받아들여진다. 이는 곧 신뢰의 문제로 이어진다. 전투기를 도입하는 국가 입장에서 기술 통제권을 어디까지 쥐고 있느냐는 성능 못지않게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이다. 이런 흐름 속에서 KF-21은 더 이상 한국만의 전투기가 아니다. 서방 군사시장은 지금 이 전투기를 새로운 기준점으로 놓고 평가하기 시작했다. 값비싼 최상위 기체와 노후화된 중간급 기체 사이에서 KF-21은 가장 현실적인 대안으로 부상하고 있다. 그리고 이 변화의 시작은 단순한 호평이 아니라 글로벌 전투기 시장의 판 자체가 흔들리기 시작했다는 신호다. 이제 질문은 하나로 압축된다. KF-21은 어디까지 갈 수 있는가? 그리고 이 전투기가 바꾸게 될 질서는 무엇인가? KF-21이 국제시장에서 본격적으로 논의되기 시작한 이유는 단순한 기대감이 아니라 기존 전투기들과의 비교에서 분명한 위치가 드러났기 때문이다. 서방 군사 분석가들은 KF-21을 평가할 때 항상 세 가지 기체를 함께 놓는다. F-35, F-16, 그리고 유럽산 전투기들이다. 이 비교 구도 자체가 KF-21의 현재 위치를 말해준다. 이미 KF-21은 구형전력 대체용 전투기가 아니라 서방 주력 기체들과 같은 테이블 위에 올라와 있다는 뜻이다. 먼저 F-35와의 관계부터 짚어볼 필요가 있다. F-35는 명백한 5세대 전투기이며 스텔스 성능과 정보 융합 능력에서는 여전히 독보적이다. 하지만 동시에 매우 비싸고 운용과 정비에서 강한 제약을 받는 전투기이기도 하다. 도입 비용뿐만 아니라 운용 과정에서 발생하는 유지비와 소프트웨어 통제 문제는 많은 국가들에게 부담으로 작용해왔다. KF-21은 이 지점에서 F-35의 직접적인 대체가 아니라 현실적인 보완 또는 대안으로 평가된다. 완전 스텔스는 아니지만 제한적 스텔스 설계와 최신 센서 융합을 통해 실전 생존성을 확보했고 비용과 운용 자유도에서는 훨씬 유연한 선택지로 부각된다. F-16과의 비교에서는 양상이 더욱 명확해진다. F-16은 오랜 기간 세계 전투기 시장을 지배해온 성공작이지만 설계의 근간은 이미 수십 년 전 기술에 기반하고 있다. 아무리 개량을 거듭해도 구조적인 한계는 분명하다. KF-21은 기체 크기와 탑재량, 항속 성능에서 F-16을 상회하며 쌍발 엔진 설계를 통해 생존성과 작전 지속 능력에서도 우위를 보인다. 서방 전문가들은 KF-21을 F-16의 후계자라기보다는 한 단계 위에 있는 새로운 세대의 표준으로 평가하고 있다. 유럽산 전투기들과의 비교도 흥미롭다. 라팔과 유로파이터는 뛰어난 성능을 갖춘 전투기이지만 도입과 운용 비용이 높고 정치적 조건이 복잡하게 얽혀있는 경우가 많다. KF-21은 이들과 유사한 성능 영역을 일부 공유하면서도 가격 경쟁력과 장기적인 성능 개량 가능성에서 차별점을 갖는다. 특히 전자장비와 소프트웨어 중심의 업그레이드 구조는 향후 전장 환경 변화에 따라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장점으로 평가된다. 여기서 KF-21의 또 하나의 강점이 드러난다. 바로 설계 단계부터 고려된 업그레이드 여지다. KF-21은 초기 양산형에서 모든 능력을 한 번에 구현하지 않는다. 대신 명확한 단계별 진화 전략을 통해 기체 수명 전반에 걸쳐 성능을 끌어올릴 수 있도록 설계됐다. 이는 도입국 입장에서 초기 비용 부담을 줄이면서도 장기적으로는 최신 전력에 근접한 수준을 유지할 수 있다는 의미다. 이런 접근 방식은 예산과 정치적 제약을 동시에 안고 있는 국가들에게 매우 매력적인 요소로 작용한다. 국제시장에서 KF-21이 주목받는 또 다른 이유는 이 전투기가 특정 진영에 과도하게 종속되지 않는 구조를 지향하고 있기 때문이다. 전투기를 구매하는 국가는 단순히 기체만 사는 것이 아니라 그 나라의 군사체계와 외교 노선을 함께 선택하게 된다. KF-21은 이 점에서 상대적으로 유연한 선택지로 인식된다. 이는 성능 수치 이상의 의미를 갖는다. 전투기 시장에서 신뢰와 자율성은 점점 더 중요한 요소로 떠오르고 있기 때문이다. 결국 KF-21은 F-35와 경쟁하기 위해 태어난 전투기가 아니다. 그렇다고 F-16의 단순한 대체물도 아니다. KF-21은 기존 전투기 시장의 틀을 다시 나누는 경계선 위에 서 있다. 고가의 최상위 기체와 노후화된 중간급 기체 사이에서 가장 현실적인 균형점을 제시하는 존재로 자리 잡고 있는 것이다. 그리고 이 균형이 바로 KF-21이 국제사회에서 빠르게 존재감을 키우고 있는 핵심 이유다. KF-21의 평가가 한 단계 더 깊어지는 지점에서 반드시 마주하게 되는 문제가 있다. 바로 엔진이다. 전투기 개발에서 엔진은 단순한 부품이 아니라 국가의 기술 주권과 직결되는 핵심 영역이다. 기체와 항전 장비, 무장을 아무리 자국 기술로 만들었다 해도 엔진이 외국산이면 전투기의 운명은 완전히 자유로울 수 없다. KF-21이 안고 있는 가장 현실적인 한계 역시 이 지점에서 출발한다. 현재 KF-21에 탑재되는 엔진은 미국산 계열을 기반으로 한 라이선스 생산 방식이다. 이는 성능과 신뢰성 면에서는 이미 검증된 선택이지만 동시에 구조적인 제약을 내포한다. 전투기를 수출할 때마다 승인 절차가 필요하고 성능 개량이나 파생형 개발에서도 보이지 않는 제한이 따라붙는다. 전투기를 운용하는 국가 입장에서 이는 단순한 행정 문제가 아니라 주권과 직결된 문제다. 전시 상황이나 외교관계 변화에 따라 부품 공급과 정비, 업그레이드가 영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이다. 이 문제는 KF-21만의 이야기가 아니다. 전 세계 다수의 전투기 도입국들이 공통적으로 겪어온 구조적 한계다. 항공 엔진 기술은 극소수 국가와 기업이 오랫동안 독점해왔고 대부분의 국가는 이를 당연한 현실로 받아들여왔다. 전투기를 만들 수 있어도 그 심장을 직접 설계하고 통제하는 국가는 손에 꼽힌다. 이 때문에 많은 국가들이 성능과 가격보다 먼저 엔진과 관련된 조건을 두려워해왔다. KF-21이 특별한 이유는 이 구조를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겠다는 명확한 방향 전환을 선택했다는 점이다.
한국은 KF-21을 단기적인 전력 보강 사업으로 보지 않았다. 처음부터 장기적인 자주국방과 방산 수출을 염두에 두고 엔진 의존 구조를 끊어내는 것을 목표로 설정했다. 이 선택은 비용과 시간이 막대하게 들어가는 고위험 결정이지만 성공할 경우 얻는 전략적 이익은 비교 대상이 없을 정도로 크다. 엔진 의존 구조가 가져오는 문제는 단순히 수출 승인에 그치지 않는다. 성능 개량의 속도와 방향, 전술 개념의 발전까지 모두 영향을 받는다. 외국 엔진을 사용하는 한 전투기의 발전은 항상 일정한 선을 넘지 못한다. KF-21이 완성형 전투기로 도약하기 위해서는 결국 엔진 문제를 정면으로 해결해야만 한다는 결론에 도달하게 된다. 이 지점에서 한국은 선택의 기로에 섰고 그 선택은 분명했다. 정부와 군, 그리고 방산업계는 엔진을 개별 기업의 사업이 아닌 국가 차원의 프로젝트로 끌어올렸다. 범부처 협력 구조가 만들어지고 장기간에 걸친 투자 계획이 확정됐다. 이는 단기간 성과를 기대하는 사업이 아니라 최소 수십 년을 내다본 기술 축적 전략이라는 의미다. KF-21을 통해 전투기 한 기종을 완성하는 것이 아니라 차세대 전투기와 다양한 무기 체계로 이어질 수 있는 기술 기반을 구축하겠다는 의도가 분명히 드러난다. 이 단계에 이르면 KF-21의 성격은 다시 한번 달라진다. 단순히 성능 좋은 전투기를 만드는 프로젝트가 아니라 한국 방위산업의 구조 자체를 바꾸는 실험으로 변모한다. 엔진을 통제하지 못하면 전투기를 통제할 수 없다는 현실을 인정하고 그 현실을 뒤집기 위한 선택을 한 것이다. 이 선택이 성공할지 여부는 아직 KF-21의 미래는 기체가 아니라 엔진에서 결정된다는 점이다.
진행 중이지만 한 가지는 분명하다.
엔진 자립을 향한 움직임이 본격화되면서 KF-21 사업은 명확히 다른 단계로 넘어갔다. 이 시점부터 엔진 개발은 특정 기업의 기술 도전이 아니라 국가 전략 프로젝트로 성격이 완전히 바뀐다. 정부는 전투기 엔진을 단순한 군수 장비가 아닌 국가 산업과 기술 주권의 핵심 축으로 규정했다. 이 판단은 곧바로 실행으로 이어졌고 장기간에 걸친 대규모 투자 계획과 범부처 협력 체계가 가동되기 시작했다. 핵심 축으로 떠오른 두 주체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 두산에너빌리티다. 두 기업은 역할부터 명확히 구분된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전투기 엔진의 전주기, 즉 설계부터 제작, 조립, 시험, 정비에 이르는 전체 흐름을 책임지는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다. 단순한 라이선스 생산 경험에 머무르지 않고 독자 설계 역량을 축적하기 위한 조직 개편과 인력 확충, 설비 투자를 동시에 진행 중이다. 이는 단기간 성과를 노린 접근이 아니라 장기적으로 독자 엔진을 손에 쥐기 위한 준비 과정이다. 두산에너빌리티의 역할은 또 다르다. 두산은 이미 발전용 가스터빈 분야에서 세계적인 수준의 기술력을 확보한 기업이다. 이 경험은 전투기 엔진 개발에서 결정적인 의미를 갖는다. 전투기 엔진이 요구하는 것은 단순한 출력이 아니다. 초고온 환경에서 얼마나 오래, 얼마나 안정적으로 버텨낼 수 있느냐가 관건이다. 두산은 이 영역에서 필요한 내열 소재 기술과 냉각, 코팅 기술을 이미 보유하고 있다.
이는 전투기 엔진의 생존성과 직결되는 핵심 기술이다. 이 두 축이 결합되면서 한국의 엔진 개발 전략은 단순한 추격이 아니라 분업과 시너지를 기반으로 한 현실적인 접근으로 진화한다. 한쪽은 엔진의 구조와 시스템을, 다른 한쪽은 극한 환경을 견뎌내는 기술을 담당하는 방식이다. 이 조합은 과거 일부 국가들이 시도했다가 실패했던 무리한 단일 주체 중심 개발과는 다른 길이다. 속도와 완성도를 동시에 확보하기 위한 선택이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프로젝트가 KF-21 하나에만 국한되지 않는다는 사실이다. 국산 전투기 엔진 개발은 이후 차세대 전투기와 무인 전투기, 장거리 미사일, 심지어 우주 발사체로까지 확장될 수 있는 기반 기술이다. 정부가 이 사업을 국방 사업이 아니라 국가산업 프로젝트로 규정한 이유도 여기에 있다. 엔진 기술은 한 번 확보되면 그 파급력은 군사 영역을 훨씬 넘어선다. 이미 움직임은 시작됐다. 시험용 소형 엔진 개발에서 출발해 단계적으로 추력과 내구성을 끌어올리는 로드맵이 가동되고 있다. 이 과정에서 실패와 시행착오는 불가피하지만 방향 자체는 명확하다.
외국 기술에 의존해 조립과 운용에 머무르는 단계에서 벗어나
설계와 통제의 주도권을 확보하는 것이다. 이 지점부터 KF-21은 단순한 전투기 프로그램이 아니라 한국 방산기술의 다음 세대를 여는 관문이 된다. 국제사회 역시 이 흐름을 예의주시하고 있다. 전투기 엔진은 극소수 국가만이 접근할 수 있는 영역이며 그만큼 경쟁과 견제도 치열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이 이 길을 선택했다는 사실 자체가 강한 신호로 받아들여진다. KF-21을 둘러싼 논의는 이제 기체 성능을 넘어 한국이 어디까지 독자적인 군사기술 국가로 도약할 수 있느냐는 질문으로 확장되고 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엔진이라는 가장 어려운 과제가 놓여 있다. KF-21 사업이 단순한 전투기 개발을 넘어 판을 바꾸는 이유는 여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간 추진 기술에 있다. 바로 램제트와 스크램제트 엔진이다. 이 영역에 들어서는 순간 논의의 기준은 45세대나 5세대 전투기가 아니라 차세대 초음속 전장 환경으로 이동한다. 램제트와 스크램제트는 기존 터보팬 엔진의 연장선이 아니다. 작전 개념 자체를 다시 쓰게 만드는 기술이다. 람제트 엔진은 고속 영역에서 효율이 극적으로 높아지는 구조를 가진다. 압축기를 쓰지 않고 기체의 속도 자체를 이용해 공기를 압축하는 방식이다. 이 때문에 일정 속도 이상에 도달하면 기존 엔진으로는 접근하기 어려운 지속 추력을 만들어낼 수 있다. KF-21과 연계해 논의되는 램제트 기술은 단순한 실험용 개념이 아니다. 이미 실제 시험 단계로 들어섰고 무인 전투기 플랫폼과 결합한 비행 검증까지 염두에 두고 있다. 이는 구상이나 계획 수준을 넘어 실전 운용을 전제로 한 단계라는 의미다. 여기서 더 나아간 개념이 스크램제트다. 스크램제트는 초음속 상태에서 연소가 이루어지는 구조를 갖는다. 속도가 빨라질수록 효율이 떨어지는 기존 엔진과는 정반대의 특성을 지닌다.
이 기술이 의미하는 것은 단순한 최고속도 향상이 아니다. 전투기와 무인기, 미사일의 작전 반경과 대응 시간을 근본적으로 바꿔버린다. 탐지부터 요격까지의 시간을 압축하고 기존 방공체계의 대응 논리를 무력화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준다. KF-21과 연계된 램제트와 스크램제트 연구의 핵심은 이 기술을 특정 무기 하나에 국한하지 않는다는 점이다. 전투기, 무인 전투기, 장거리 미사일로 이어지는 공통 기반 기술로 확장하고 있다. 이는 기술 투자 대비 효과를 극대화하는 동시에 장기적으로는 한국 방산 기술의 방향을 초고속 영역으로 끌어올리는 전략이다. 단일 플랫폼의 성능 향상이 아니라 전장 환경 전체의 판을 다시 짜겠다는 의도다. 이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변수는 한계 온도와 내구성이다. 램제트와 스크램제트 엔진은 출력보다 버티는 능력이 관건이다. 초고온 환경에서 얼마나 오래 안정적으로 작동할 수 있느냐가 기술 수준을 가른다. 이 지점에서 앞서 축적해온 내열 소재와 코팅, 냉각 기술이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 단순히 엔진을 돌릴 수 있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실전에서 반복 운용이 가능한 수준으로 끌어올릴 수 있느냐의 문제다. 국제군사 매체들이 이 부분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다. 램제트와 스크램제트는 소수 강대국만이 접근해온 영역이며 실제 운용 단계로 넘어간 사례는 더욱 제한적이다. 한국이 이 분야에서 빠른 속도로 시험과 검증을 진행하고 있다는 사실은 단순한 기술 뉴스가 아니라 전략적 신호로 받아들여진다. KF-21이 상징하는 것은 더 이상 한 기종의 전투기가 아니다. 초고속 전장 환경으로의 진입을 선언하는 플랫폼이 되고 있다. 이 단계에 이르면 KF-21의 성격은 다시 한번 변한다. 기존 전투기 시장의 규칙 안에서 경쟁하는 존재가 아니라 다음 규칙을 준비하는 실험장이 된다. 램제트와 스크램제트 기술은 당장 전력화 여부보다 누가 먼저 이 문턱을 넘느냐가 중요하다. 그리고 한국은 지금 그 문턱 앞이 아니라 문 안으로 들어서고 있다. 이제 모든 조각이 하나로 맞물린다. KF-21은 더 이상 특정 성능 수치나 개별 기술로 평가되는 전투기가 아니다. 이 전투기가 상징하는 것은 한국 방산의 위치 변화다. 기체 설계와 항전 장비, 무장 통합을 넘어 엔진과 차세대 추진 기술까지 손에 쥐려는 시도는 단순한 국산화가 아니라 기준을 바꾸겠다는 선언에 가깝다. 이 변화가 완성되는 순간 한국은 더 이상 따라가는 국가가 아니라 선택지를 제시하는 국가로 이동한다. 전략적 파급 효과는 명확하다. 전투기 수출은 성능과 가격만으로 결정되지 않는다. 기술 통제권과 운용 자율성, 장기적인 개량 가능성이 함께 평가된다. KF-21이 엔진 자립과 초고속 추진 기술의 문턱을 넘게 되면 도입국은 승인과 제한의 부담에서 벗어난다. 이는 외교적 리스크를 낮추고 운용 주권을 높이며 장기 운용 비용을 안정화하는 효과로 이어진다. 전투기를 구매하는 국가 입장에서 이는 결정적 매력이다. 국제 질서 측면에서도 변화는 크다. 전투기 엔진과 추진 기술은 오랫동안 소수 강대국이 통제해온 영역이다. 이 구조에 균열이 생기면 시장의 선택지는 늘어나고 가격과 조건의 협상력은 도입국으로 이동한다. KF-21과 그 후속 기술은 단일 기종의 성공을 넘어 방산시장의 힘의 균형을 재편할 가능성을 품고 있다. 이는 특정 국가를 대체하는 문제가 아니라 선택의 폭을 넓히는 변화다. 군사적 관점에서도 의미는 분명하다. KF-21은 실전 배치를 전제로 성능 검증과 신뢰성 확보 단계에 진입했다. 단계적 개량 전략은 전장 환경 변화에 따라 유연하게 진화할 수 있는 여지를 남긴다. 여기에 추진 기술의 고도화가 결합되면 작전 반경과 대응 시간, 임무 지속 능력은 질적으로 달라진다. 이는 단순한 공중우세를 넘어 전장 전반의 운용 개념을 바꾸는 요인으로 작용한다. 결국 질문은 하나로 돌아온다. KF-21은 어디까지 갈 수 있는가? 답은 기체 한 대의 성능표에 있지 않다. 기술을 통제하려는 의지와 이를 뒷받침하는 투자, 그리고 단계적으로 축적되는 실증 결과에 있다. 이 조건들이 충족되는 한 KF-21은 현재의 전투기 시장에 머무르지 않는다. 다음 세대를 준비하는 기준점으로 기능하게 된다. 쌈이 변화의 본질은 속도가 아니다. 방향이다. 한국은 전투기를 조립하고 운용하는 단계에서 전투기의 심장과 미래를 설계하는 단계로 이동하고 있다. KF-21은 그 전환의 상징이다. 그리고 이 상징이 현실이 되는 순간 한국 방산의 위상은 설명이 필요 없는 위치에 도달하게 된다. 이제 남은 것은 시간과 검증이다. 방향은 이미 정해져